우리 안에 심령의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기 원합니다. 여러분, 어제 한 권사님께서 얄궂은 질문을 하셨습니다. 목사님, 목사님은 바람 피우는 문제로부터 자유하시죠? 참 얄궂은 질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권사님께 답변을 드렸습니다. 얄궂은 질문하신 권사님은 권사님이더라고요. 권사님. 권사님께 답변 드렸습니다. 권사님, 솔로몬이 한 여자에 만족했던가요? 다윗이 한 여자에게 만족했던가요? 미련 맞은 나발 때문에 자기도 죽을 뻔했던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저는 지금도 생각이 납니다. 나는 그렇게 지혜롭고 현숙한 여인 한 사람만 있어도 충분히 만족할 텐데. 그런데 다윗은 그러지 않았던가 봅니다. 우리는 내 속에서 올라오는 죄에 대한 욕망을 묵상 생활을 통해서 끊임없이 죽이며 살아야 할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섰다고 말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루살이 인생인 것이죠. 따라서 합니다. 나는 하루살이 인생입니다. 자, 섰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죠. 여러분, 세계 각처에 있는 귀신 새끼 다 끌어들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란한 영상 보면 음란 귀신 달라붙고, 섬뜩하게 하는 영상 들여다보면 두렵게 하는 귀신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면 하나님의 자녀지만 귀신에게 공격받아 삶의 질이, 생활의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안식과 평안이 깨집니다. 다시 회복하려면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말씀의 자녀에겐 지혜가 필요합니다. 외성을 쌓아야 된다라고 제가 지역 설교 때 말씀 한번 드렸습니다. 내벽, 성벽, 성, 내성이 있고 외성이 있잖아요. 이중벽을 쌓으라. 그런 의미로 외성을 쌓으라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나를 지켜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길이 아니면 가지를 말고, 자리가 아니면 앉지를 말고, 내 영혼을 죽게 하는 건 보지를 말고, 진리가 아니면 말하지 말고, 말씀의 사람이 아니면 동행하지 말라. 그렇죠? 어제 하루에 일어났던 일에 대해서 이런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하루살이 인생이고요. 우리는 내벽을 쌓았으면 외벽을 쌓아서 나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한 존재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한 구절의 말씀이에요. 결코 헛되지 않은 신앙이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한 구절의 말씀인데 자세히 한번 들어가 볼까요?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여러분, 누가 내 형제일까요? 누가 내 형제인가요? 여러분, 형제라는 말 자체가 단수가 아니라 복수죠. 또한 형제라는 말 뒤에 들이라는 말이, 이런 낱말이 붙어 있어 더욱 확실히 복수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누가 형제일까요? 주 안에 있는 자가 형제인 것이죠. 계모임, 계모임할 때 만난 언니, 오빠, 동생이 내 형제가 아니에요. 산악회 동호회에서 만난 사람이 내 형제가 아닙니다. 자전거 동호회에서 만난 사람이 내 형제가 아니라고요. 고향에서 만난 친구가 내 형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본문에 힌트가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이런 말이 있죠. 말씀께 사랑받는 자가 형제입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말씀께 사랑받겠습니까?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말씀께 사랑받습니다. 이런 사람이 내 형제예요. 내가 먼저 형제라는 말을 언급하고 싶으면 내 자신을 먼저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이야기죠. 평생 가야 주일날 예배 한번 드리는 것으로 끝났지 성경책 들여다보지도 않는 사람, 묵상생활을 하지도 않는 사람이 형제를 찾고 형제다 이런 용어 자체를 올리는 게 모순이란 이야기죠. 내 자신을 먼저 말씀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그 다음에 형제가 눈에 보이는 거예요. 내가 말씀 사랑하는 그 깊이만큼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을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과의 관계가 형제의 관계가 되는 거죠. 그 외에는 계모임에서 산악 동호회에서 만난 사람은 형제가 아닌 거예요. 그렇죠? 형제에 대한 정의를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로 견실함이란 말이 나오죠. 견실함이라는 말의 뜻이 무엇입니까? 견실하며 헤드라이오스라는 헬라 원어가 있죠. 확고부동한, 안전한 이런 뜻이더라고요. 형용사 헤르, 헤드드라이오스는 헤드라, 즉 자리, 의자, 거처, 장소.
이런 뜻을 가진 헤드라에서 유래한 말이 헤드라이오스입니다. 여러분, 자리는 어떤 의미겠습니까? 말씀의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이 형제란 이야기죠. 거처, 주님 품 안에 안겨 안식을 누리는 자가 형제인 거예요. 다른 말로 예수 품 안에 안겨서 예수를 누리고 사는 사람이 형제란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런 사람을 가리켜 견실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견고하다는 말, 여러분 성도는 말씀 생활하여 그 속에 진리가 가득 차 있을 때 확고부동하고 견고한 상태가 됩니다. 요동치 않는, 성도는 말씀 신뢰하며 살 때 요동치 않습니다. 안정된 성도는 말씀 붙잡고 살아갈 때 가장 안전, 안정된 상태가 되는 것이죠. 말씀을 떠나서는 견고, 요동치 않음, 안정됨, 이것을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내가 오늘 하루 말씀 사랑하는 사람이 되면 이 세 가지는 나와 관계가 되는 거죠. 형제가 누군지를 말씀드렸고요. 견실함이 뭔지를 말씀드렸고요. 셋째, 항상이라는 말의 의미는 또 뭘까요? 항상, always. 낮에도, 밤에도, 꿈속에서도 의식의 세계, 무의식의 세계를 모두 통틀어서 이제 이게 꿈의 세계인 것이죠. 꿈속에서도인 것이죠. 여러분, 어떤 권사님이 꿈에 누가 밥을 사준다고 해서 음식점에 들어갔더니 뜨거운 뚝배기에 사골 국물이 담긴 음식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뚝배기에 뱀 허물이 들어 있었다고 합니다. 끔찍하죠. 깨어보니 꿈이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꿈도 이런 꿈을 꾸면 안 되는 겁니다. 밥맛 없는 꿈을 꾸면 안 되는 거죠. 밝은 꿈을 꿔야 됩니다. 이런 꿈을 꾼다는 건 평소에 말씀 생활을 안 한다는 증거입니다. 허구한 날 이런 꿈을 꾸고 살면 삶의 질이 얼마나 떨어지겠습니까? 그래서 말씀 생활 해야 의식과 무의식의 세계가 진리에 물들어서 이런 밥맛 없는 꿈도 안 꾸고요, 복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형제가 누군지, 견실함이 뭔지, 항상이라는 말을 이 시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주의 일이라는 말이 또 나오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 즉 주의 일은 또 뭐, 주의 일은 뭘까요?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 말씀인데 한번 화면에 나오죠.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그렇죠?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여러분 천국 가는 그날까지 여러분은 결단코 잃어버리면 안 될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단언코 말씀드립니다. 이 말씀 기억하지 못하면 신앙생활 제대로 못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나님의 일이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일. 하나님의 보내신 이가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일이 하나님의 일이라고요. 제가 얘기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문자로 기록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신 거라고요. 예수 믿는 일이 하나님의 일이라고요. 교회 안에는 모든 신앙과 신앙생활의 포커스가 여기에 맞춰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이 바르게 증거되어야 되고요. 성도는 그 말씀을 좋은 마음으로 들어야 되고요. 믿는 문제를 가지고 끊임없이 씨름하며 이 믿는 문제를 우리가 해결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들을 믿으면 하나님을 믿은 거고, 아들을 공경하면 하나님을 공경한 거고, 아들을 믿는 일을 하면 하나님은 네가 내 일을 했구나라고 인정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하나님의 축복의 물꼬가 우리에게 열리는 거예요. 이러한 귀한 비밀을 말씀드렸으니 여러분은 잘 선택해서 이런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을 믿는 일이 하나님의 일이자 하나님의 뜻입니다. 다섯 번째, 주의 일에 힘쓰는 것과 주의 일에 힘쓰는 방법이 또 뭐냐는 얘기죠. 주의 일에 힘쓰는 것, 주의 일에 힘쓰는 방법, 이 두 가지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주의 일은 곧 하나님의 일이라는 말과 같은 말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구체적인 방법은 무엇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삶을 살면 되는 거죠. 말씀을 먹는다는 얘기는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말씀이 전해질 때 그 말씀을 마음의 귀를 열고 듣는 거예요. 깨닫는 겁니다. 그 말씀 붙잡고 가슴을 치고 회개하는 거예요. 깨달았으면 또 순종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 말씀을 먹는 삶을 사는 것이고, 이 일은 오직 착하고 좋은 마음을 가진 성도만이 행할 수 있는 일이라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말씀 먹는 방법은 무엇이겠습니까? 시편 일 편 이 절 말씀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묵상 얘기를 계속하고 있죠. 묵상 생활하는 순서가 있어요. 첫째, 죄를 끊어야 됩니다. 그렇죠?
죄를 끊지 않고는 묵상의 세계가 열리질 않아요. 은혜를 입을 수가 없어요. 그 묵상 들어가기에 앞서서 지난해의 삶을 돌이켜보면서 회개하는 삶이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삶을 살지 않으면, 회개의 삶을 살지 않으면 아무리 말씀을 들여다봐야 피상적이에요. 문자만 기록된 것만 볼 수 있지 그 안에 숨겨진 뜻을 깨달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회개 없는 성도에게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열어주시지 않아요. 죄를 끊으시기 바라고요. 둘째로 자기 부인해야 되죠. 자기 부인. 그렇죠? 주님 앞에 드러난 모든 죄들을 하나하나 끊어내는 삶, 이런 것들이 자기 부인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아집과 독선과 교만과 시기와 질투, 이런 것들이 내 안에 가득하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가지고는 결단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셨잖아요. 이런 것들 끊는 일이 얼마나 힘들까요? 그렇죠? 손가락 하나를 끊어내는 만큼 아마 어려울지도 모르겠어요. 그렇죠? 말씀 앞에 정직하게 본인이 서서 이게 발견돼야 되고 이것을 끊어내는 일을 할 때 자기 부인을 한 것이다라고 주님이 인정하시는 것이죠. 죄 끊고 자기 부인하고 생활 습관을 바꿔야 되겠죠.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어야 돼요. 친구 만나고 밥 먹고 커피숍 가고 수다 떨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별짓을 다 하는데, 그래서 몸이 힘들어 죽겠는데 어떻게 여러분 새벽 예배 나올 수 있겠습니까? 삶의 모든 것들이 말씀을 듣는 이 신앙의 핵심 요소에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삶의 모든 요소가 맞춰져야 새벽 예배도 나오고 말씀을 들을 때 졸리지 않아서 말씀을 들을 수도 있고 모든 것을 말씀 생활에 focus on 하시기 바랍니다. 생활 습관. 말씀 듣는 자리에 앉아 있도록 모든 시간을 이렇게 조정해야 됩니다. 죄 끊고 자기 부인하고 생활 습관 바꾸고 그 다음에 죄가 들어오는 통로를 차단해야 되겠죠. 그렇죠? 죄가 들어오는 통로, 눈과 귀와 입, 그 다음에 생각이 장피당하고 마음을 빼앗기고 그 다음 뭐 또 내 수족은 내 마음을 주인으로 삼고 있는 사단 마귀에 의해서 그냥 움직여지는 겁니다. 눈, 귀, 입, 생각, 마음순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죄가 들어온 통로 차단하고 마음밭을 갈아엎어야 되겠죠. 경작하라, 경작하라는 이야기죠. 마음 밭 갈아엎어라, 경작하라.
창세기의 이 장 십오 절 말씀인가요? 에덴 동산에서 경작을 했잖아요. 아담이. 그죠? 경작하다. 그 얘기는 마음밭을 갈아엎으란 얘기죠. 자, 이러려면 우리는 뭘 해야 되겠습니까? 인내해야 되겠고요. 열매가 맺혀져야 되고요. 그래서 가치관이 바뀌고 언어 습관도 바뀌고, 그래서 경작하는 일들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우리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첫째, 말씀이 주인된 결과 마음의 평강이 찾아옵니다. 묵상생활, 말씀생활하는 사람의 첫 번째 변화가 심령의 평안입니다. 둘째, 마음 지킴이 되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렇죠? 말씀 생활 아니고는 마음 지키는 일은 결단코 일어날 수가 없어요. 경건서적 읽어도 안 되고요. 세상에 박사들 논문을 본다 할지라도 해결이 안 되는 게 마음 지킴이거든요. 말씀 생활할 때 마음 지킴이 되어지는 거고요. 셋째, 거룩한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말씀이 밀고 들어왔으니 삶의 관심 포인트가 거룩을 맞춰지기 때문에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예수님의 인격을 몸에 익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온유함과 겸손함과 낮아짐과 긍휼과 섬김과 어린아이됨과 희생과 사랑과 죽음, 모든 이 일들이 제자들이 예수님 따라가다 밟은 과정 아닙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준 모습 아닙니까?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임재하실 마음의 거룩한 성전이 그 마음에 세워지게 되는 것이죠. 이게 주의 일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일입니다. 이거 외에 다른 것을 주님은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그렇죠? 자, 이런 일을 하는 수고가 헛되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첫째, 구원을 얻습니다. 시작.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이었죠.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 가지게 되면 미움받기 시작합니다. 말씀을 말하기 시작하면 이상하게 공격받기 시작합니다. 어둠에, 어둠에 빛이 비쳤는데 어찌 어둠이 빛을 사랑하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도 말씀을 전하실 때 끊임없이 공격받으셨습니다. 스데반도 그러다가 순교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맞을 정도로 공격받았습니다. 심지어 살해 위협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을 죽이기 전까지는 음식을 먹지도 않겠다고 말하는 악인들로부터 사도 바울은 공격을 받지 않았습니까? 진리 가지면 적대 세력이 등장하는 것이고요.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하는 말씀은 이것 때문에 주신 겁니다. 둘째, 첫째가 구원을 얻으면 둘째는 영생을 얻는다라고 주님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사 절 말씀 나오나요? 안 나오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신다는 얘기는 예수를 먹는다는 얘기죠. 그 예수는 말씀이신 분이잖아요. 성도는 말씀 먹으면 예수 먹은 거고, 성도는 이런 삶을 살면 영생을 주님께서 허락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영생은 죽음 이후에 천국에서 얻는 문제가 아니에요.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 말씀을 먹는 성도가 예수를 먹는 그 순간에 소유하고 경험하게 될 경험적 요소인 것이죠. 영생은 말씀 먹는 성도 그 자신이 현재 삶 속에서 얻고 누리는 겁니다. 아멘이신가요? 죽음 이후에 얻는 게 아니라 이 땅에서 이미 얻는 거예요. 이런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셋째, 생명의 면류관을 얻는다고 말씀하셨죠. 요한계시록 이 장 칠 절 말씀인데 화면에 나오나요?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 나의 나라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그렇죠? 이기는 그에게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자, 구원받고 영생을 이 땅부터 이 땅에서부터 소유함 받고 생명의 면류관을 얻고, 여러분 견딜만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그렇죠? 이 말씀을 자세히 풀어드렸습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 속에 적용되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누가 형제입니까? 주 안에 있는 자가 형제이며 주 안에 있는 자는 말씀 생활하는 자가 주 안에 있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 생활하는 그 형제와 형제와 교제하는 우리가 되어지기 원하며 견실하고 흔들리지 않는 신앙의 삶을 함께 두 손을 붙잡고 예수를 바라보며 잘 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그리고 결국 주님께서 부르실 때에 천국에 들어가는 신앙의 승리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